일상에서 만날 수 있는 법률 문제, 판례를 들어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법원도서관의 윤민 판사입니다. 버튼 하나 잘못 눌러서 엉뚱한 사람에게 돈을 보낸 경우, 돈 받아야 할 사람을 잘못 알고 송금한 경우 의외로 흔하게 발생합니다. 이럴 때 돈은 누구에게 달라고 해야 하는 것일까요? 과연 법률적으로 돈은 돌려받을 수 있는 것인가요? 대법원 사안을 통해 그 궁금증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오늘 게스트 한 분이 오셨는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법원도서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윤희 실무관입니다. 오늘 판사님께 궁금한 것들 다 질문해서 전 국민이 착오송금이 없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무관님, 착오송금이라고 하는 것은 돈을 잘못 보낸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송금이라는 사람이 거래업체에 돈을 보내려다가 버튼 하나를 잘못 눌렀습니다. 그래서 3천만 원을 김현채가 부자은행에 개설한 계좌로 보내고 만 것인데요. 이 경우에 송금이는 3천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글쎄요. 어려운데요.
오늘 법원도서관 법마루에서 함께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사님, 김현채는 송금이한테로부터 돈을 받을 이유가 없었는데요. 김현채가 은행에서 3천만 원을 인출할 수 있나요?
네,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김현채는 송금이가 잘못 보낸 3천만 원을 은행에서 인출할 수 있습니다. 은행은 당사자 사이의 법률관계 내용은 고려하지 않고 자금 이체를 중개하기 때문인데요. 이 경우 송금이와 김현채 사이에서는 돈을 주고받을 원인관계가 없었더라도, 그러니까 송금이가 돈을 잘못 보낸 것이더라도 입금이 완료되면 김현채는 부자은행에 대해서 3천만 원의 예금채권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송금이는 김현채에게 3천만 원을 돌려달라고 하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김현채는 이 경우에 법률상 원인 없이 3천만 원의 예금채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송금인은 김현채에 대해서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판사님, 김현채가 누구인지 찾기도 어렵고 만약에 김현채가 전화를 안 받는 경우에는 김현채 씨가 아니라 부자은행에 가서 3천만 원을 돌려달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까요?
그 경우가 실제상 많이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법적으로는 인정되지 않는 청구에 해당합니다. 이 경우에 이득을 얻은 자는 김현채이지 부자은행이 이득을 얻은 것은 아닙니다. 부당이득 반환 청구는 이득을 얻은 자에 대해서 청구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부자은행에 대해서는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김현채에게 3천만 원을 돌려달라고 했는데 하필이면 김현채 씨가 마이너스 통장에 8천만 원을 대출을 받고 있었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그 경우는 대출거래 약정이 있는 예금 계좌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잔고를 초과해서 돈을 인출하게 되면 그만큼 자동적으로 대출이 실행이 되고 돈을 어느 정도 입금을 하면 입금하는 만큼 대출이 자동적으로 상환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유사 사안에 대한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부자은행은 대출거래 약정에 근거해서 입금된 3천만 원을 김현채의 마이너스 계좌 대출금을 변제받는 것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김현채 입장에서는 그만큼의 대출금 채무가 감소되는 이득을 얻은 것이죠. 그래서 이 경우에도 송금인은 김현채에 대해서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부자은행은 대출금 상환을 받은 것인데 이때도 송금이가 부자은행을 상대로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는 없는 건가요?
네, 그럴 수는 없습니다. 부자은행은 김현채와의 대출거래 약정에 근거해서 상계 처리를 한 것이고 그 경우에는 법률상 원인 없이 이득을 얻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부자은행에 대해서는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은행에 청구하면 될 줄 알았는데 의외네요. 결국 돈이 잘못 송금된 경우에는 계좌 명의자에게 반환을 청구할 수는 있지만 그 계좌에 마이너스 대출이 있었던 경우에는 돈을 쉽게 돌려받기가 어렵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법적으로 부자은행을 상대로 돈을 돌려달라고 할 수도 없는 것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금융거래를 하실 때는 돈을 받아야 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그리고 받는 사람의 계좌번호가 정확하게 입력이 되었는지 꼼꼼히 챙겨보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실무관님 오늘 처음으로 출연하셔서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누었는데요. 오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실수로 손가락 한번 잘못 눌렀는데 저의 소중한 돈을 돌려받기 어려운 상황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까 아찔한데요. 송금을 할 때는 꼼꼼히 받는 사람과 계좌번호를 확인하는 습관을 길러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손가락 하나 잘못 눌러서 복잡한 법률관계에 얽히지 않도록 여러모로 꼼꼼히 챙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법원도서관 법마루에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다음번에는 다른 새로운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